자, 오늘 Chapter 5 준동사 파트 5.5 가주어 대 가목적어 시작합니다. 자, 가주어는 부정사를 뒤로 보내고 앞에 있는 멍청이 주어 it 써주는 게 가주어죠. 가목적어는 가주어랑 마찬가지로 이제 목적어를 저 뒤로 보내고 그 자리에 가짜 목적어 it을 쓰는 걸 가목적어라고 합니다. 개념 정리가 되어 있으면 예제 들어갑니다. 자, 운전자가 필요한데 <clears throat> 자, 면허증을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게 필요하다라는 문장에서 that과 it을 물어보는 문제죠. 자, 이 that과 it을 물어보는 문제는 요즘 내신에서 유행하는 패턴이고 저 뒤에 to 이하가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to 이하가 뭐라는 얘기야? 네, 가주어라는 얘기니까 앞에 뭐가 필요합니까? 네, 진주어, 네, it이 필요하죠. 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정상에 도달하게 하는 게 뭐냐? 뭐 원인이 뭐냐라는 문장에서 which 형태를 물어보는 문제에서 자, 우선 앞에 있는 make라는 동사가 보이죠? make 동사는 뒤에 원래 뭘 취합니까? 네, 목적어를 취하는데 make 뒤에 뭐 왔어요? 네, it이 왔죠? 근데 사실 원래 이 make의 뒤에 동사, 아니, 목적어는 저 뒤에 reach가 목적어가 돼야 되는데 이 reach를 어떻게 뒤로 빼버린 거죠. 그리고 앞에 있는 가짜 목적어 it을 쓴 겁니다. 네, 이게 바로 직목 가목 구조죠. 그래서 reach를 to reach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예제 들어갑니다. 실전 문제. 자, 카운트 시작할게요. 자, those 형태인데, 자, 직업을 해외에서 구한 사람들이 아마도 알게 될 거야. 어렵다는 걸. 뭐를? 자, 서구 스타일에 적응하는 게 어렵다는 사실이죠. 앞에 동일하게 make랑 똑같이 find 나가고 it 가목적어 나오니까 저 뒤에 뭐가 나가요? 진짜 목적어인 to adapt가 나가야 됩니다. Next. 또 fact 사실인데 어떤 사실이냐면 그가 대학을 졸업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어렵게 만들었죠. 뭐하기가? 네, 직장을 찾기가 어렵게 만들었다는 문장에서 동일하게 made란 동사가 있으니까 뒤에 형태는 made it 형용사 to부정사 형태가 나가야지 됩니다. 동일하게 직목 가목 구문입니다. Next. 자, 그는 습관을 만들었는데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는 것을 습관화시켰다. 동일하게 make it 그 다음에 동일하게 뭐가 나가야 됩니까? 네, get이 아니고 to get으로 바꿔줘야겠죠. Next.
자, 문장이 긴데, 자, 한마디 말도 없이 아빠가 자기의 백팩, 자, 배낭을 벗어서 자기 아들한테 그것을 건네주었죠. 근데 그 아들이 즉시 알게 됐는데 that 이하의 사실을 알게 됐는데 뭡니까? 자기가 그걸 다 갖고 다니기 너무 무겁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죠. 자, 지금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이 that은 네, 접속사 that입니다. 네, 그 다음에 that의 형태를 물어보는 문제인데 저 뒤에 뭐가 나가죠? 네, to carry가 나가죠. 네, 이거 too to 형태입니다. 동일하게 진주어, 가주어 구조니까 that을 뭘로 바꿔줘? 네, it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Next. 자, 내신에서 빈번하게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너는 알게 될 거야. 무척 어렵다라는 사실을 알게 될 거야. 너의 친구의 내면을 설명하기가. 자, 비록 네가 느끼기에 너는 그 친구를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자, find 형태인데 find it 다음에 뭐 나온다 그랬어요? 네. difficultly 여기서 부사가 돼 있죠. 원래는 뭘로 가야 돼요? 네, 형용사로 가야 됩니다. 요건 아마 인강에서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좀 눈여겨보시기 바랄게요. 내신 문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difficultly라는 부사를 뭘로 바꿔줘야 돼요? 네, 형용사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ly를 지우면 됩니다.